의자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치수는 무시를 하시고요. 저도 그냥 느낌만 살린 그런 거죠. 실제 치수가 아닙니다. 어디 보자. 그냥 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40mm잖아요. 40mm짜리 의자에 사람이 앉을 수는 없죠. 대략 비율만 맞추고 그리고 의자 비슷하게 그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죠. 주얼리 쪽에 있다고 해서 아니면 제품 쪽에 있다고 해서 그런 책만 보고, 그러니까 제품 쪽 라이노 아니면 주얼리 쪽 라이노, 그거 아닙니다. 그냥 이것저것 다 보는 게 좋아요. 주얼리라고 해서 의자를 안 만들진 않거든요. 의자 만들기도 합니다. 시작하죠. 그리고 책마다 똑같은 저자의 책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똑같은 하나의 저자가 제품 책도 만들고 건축 책도 만들고 라이노 책도 만들고 하면 예제만 다른 게 아니라 내용도 살짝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서점 자주 가시고요. 책들을 비교를 해보는 게 좋습니다. 40mm짜리 정사각형 하나 그리고 얘를 좀 도톰하게 만들어 줘야 되니까 여기 중간점, 끝점, 중간점, 끝점, 중간점 사용해서 요걸 하나 만들어 줬죠. 그 다음 적당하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점을 좀 이리저리 편집해서 도톰하게 만들어 줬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 녀석을 폭파, 그 다음에 얘를 자르죠. 그 다음에 얘네는 치워주고요. 이렇게 하고 결합. 그 다음 간격 띄우기 적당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하나 그려주죠. 이렇게 다리 그려주고 다리도 위치를 잡아주는 거죠. 이렇게 딱 맞출 수도 있겠지만 살짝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0.3, 이쪽으로 0.3 하면 대충 이렇게 되겠죠. 이거랑 똑같죠. 여기 예를 들어서 선 하나 그려놓고 제 마우스가 좀 이상해요. 그래서 두 번씩 눌러야 한 번 먹고 그렇습니다. 마우스를 바꿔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요새 그런 거 많이 팔죠. 인체공학 마우스 해가지고 버티컬 마우스라고 하나요? 그걸 하나 구입할 예정입니다. 이게 좀 손목이 그게 더 좋겠죠. 한번 써보고 아니면 안 쓰는 거죠 뭐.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스케일로 쭉 늘려놓고 이 보조선을 사용해서 이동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이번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미러. 그냥 제가 의자 봤을 때 좀 튀어나와 있길래 이렇게 한 겁니다. 튀어나오지 않을 수도 있죠, 의자마다. 자, 다 선택해서 커브 부울 연산이라고 하나요? 이 curve boolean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엔터 하고 바로 직선 돌출, solid yes 해서 적당하게 합니다. 그 다음 다 선택하고 이 녀석을 좀 줄여주는 거죠. 좀 줄여주고 눈대중으로 맞추겠습니다. 저는 이제 눈대중으로 맞출 이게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에 그냥 적당하게 맞추는 거죠 뭐. 정확하게 그리시려면 처음부터 다 그걸 맞춰놔야죠. 제대로 된 치수로 하시고 어느 정도 뛸 건지, 어느 정도 두께로 할 건지, 어떤 모양으로 할 건지 다 정해놓고 하시는 게 좋겠죠. 저는 이렇게 그려놓은 게 하나 있기 때문에 눈대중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없다면 네, 이 모양이 막 산으로 갈 거예요. 그런 얘기 한 적 있었죠? 미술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라면 그냥 쑥싹쑥싹 하셔도 됩니다. 머릿속에 어떤 예를 들어 사과라고 합시다. 사과가, 저는 이제 미술을 많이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게 그냥 되게 추상적인 이미지로 머릿속에 기억이 되겠죠? 근데 이제 미술을 오랫동안 하셨다면 그게 이제 3D 이미지로 떠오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뚝딱뚝딱 해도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다면 그게 좀 힘들겠죠. 좀 이상한 모양이 될 겁니다. 어찌됐든 돌출.
네, 그러면 의자 요 앞다리까지, 뭐 얘는 뒷다리라고 하죠. 앞다리까지 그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방석 그려야 되니까 얘를 Alt키 누른 상태에서 쭉 드래그 하시면 복사가 되죠. gumball을 사용하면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저기 각져 있는 부분을 네, 굴려주고 싶으니까 이렇게 굴려줬고요. 그 다음에 얘를 네트워크로 방석 만들고 싶으니까 요걸 사용해서 면을 두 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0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고 다 선택해서 교차된 곳 점과 선을 만들어 주는 거죠. 저는 저 점이 필요합니다. 됐죠? 자, 이 녀석은 잠깐 숨기도록 하고요. Right view에서 하나 그리죠. 이렇게 뭐 적당하게 그립니다. 이렇게 해서 네, 요 0점에 멈추고 싶으니까 Smart Rack을 썼었죠. 아이고, 이렇게 교차점 나오게 한번 해보죠. 이렇게 됐습니다. 엔터. 됐죠? 확인 꼭 하셔야 돼요. 첫 번째 영상처럼 이렇게 될 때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도 만들어야죠. 이쪽도 뭐 적당하게 하죠 뭐. 이렇게 여기 좀 튀어나오게 하고 싶었으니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연결하죠. 연결하고 이 점의 높이를 맞추겠습니다. 뭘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Z축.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모양을 좀 잡아주죠. 네, 됐어요. 뭐 이 정도는 뭐. 그 다음, 네. 이거 보십시오. 이상하게 됐죠? 이렇게 안 되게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안 되게 하려면 가장 쉬운 건 이 투영 옵션을 켜놓고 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적당하게 또 하죠 뭐. 만들어주고 높이만 맞춰주고.
그러니까 뭘 하든 나중에 수정하지 뭐 라는 생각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이걸 복사해서 회전 복사해서 쓸 거예요. 한번 찍고 한번 찍고 요렇게 하겠습니다. 뭐 금방금방 하죠 뭐. 이 원 모양을 조금 다르게 해주고 싶었으면 연 모양을 이렇게 좀 눌러주고 싶었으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이걸 밀어 하고 점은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다 선택하고 네트워크. 뭐 이제 이 처음부터 영상을 쭉 보신 분들은 네트워크 정도야 뚝딱뚝딱 하시겠죠. 미리 보기로 한번 확인해보고 확인. 그 다음 커브는 숨기죠. 또 쓸지도 모르니까. 이 뒤는 딱 맞게 했고 앞은 좀 튀어나오겠잖아요. 왜 뒤를 딱 맞겠죠? 요거 여기 딱 맞게 해주려고 한 겁니다. 이 녀석의 높이를 하기 전에 일단 뚜껑을 막아주죠. 그래서 이렇게 solid로 이랬었죠. Solid로 만들어주고 이 녀석을 제대로 된 위치에 가져다 놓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네, 여기 튀어나온 게 좀 보기가 싫죠. 이 녀석을 케이지로 편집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게 다 선택이 되니까 좀 골치 아픈데요? 라고 할 때는 필터 제어점만 되게 해놓고 적당하게 만지면 되겠죠. 이렇게 하고 스케일로 좀 늘려주고 다시 좀 빼고 여기도 살짝 늘리고 이렇게도 할 수 있다 라는 거죠. 꼭 뭐 이렇게 해야 된다 라는 게 아닙니다. 얘 자체가 너무 얄팍한데 싶으면 뭐 다 잡고 또 다시 1D 스케일 한번 써보죠. 이렇게. 그 다음 난 좀 빵빵하게 하고 싶은데 그럼 뭐 중간 잡고 빵빵하게 올려주고 빵빵한 걸 좀 완만하게 빵빵하게 하고 싶다라면 여기서 얘를 잡고 Shift 쭉, Shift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쭉 늘리면 되겠죠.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숨기고요. 아이고, 전 단축키로 숨겼습니다. 단축키 없으시면 요걸로 숨기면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뒷다리 만들어야죠. 뒷다리를 아이고 grid snap 사용해서 중심에 여기 Y축상에서 시작을 합니다. 적당하게 만들고 얘보다는 좀 크게 하고 싶었으니까 이 정도로 하죠. 적당하게 붙이기 전에 얘를 바로 돌출을 했어요. Solid 아님으로 이 녀석의 점이 켜집니까? 안 켜지죠. 왜? Poly surface니까. 그러면 점을 켜서 편집을 하고 싶었으면 poly surface가 아니게 해야겠죠. 그럴 때 얘를 사용해서 좀 굴려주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 돌출. 적당하게 늘리죠. 돌출하고 점을 켜보면 점이 켜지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할 때 이런 것들 뭐가 됐든 간에 이거 다음에 이거 누르세요, 요거 다음에 이거 누르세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다음에 뭐 눌렀지? 이거 다음에 뭘 어떻게 썼지? 이게 영상에서 아니면 선생님이 어떻게 썼지? 이게 아니고 아까 전처럼 얘를 어떤 포인트를 늘려가면서 편집하고 싶으니까 이 녀석은 얘를 돌출했을 때 점이 켜져야 돼 라는 거죠. 그리고 얘를 부드럽게 꺾어주고 싶으니까 차수 변경을 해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응용이 되는 거죠. 절대 순서로 기억을 하지 마세요. 꼭 그 옛날에 주산학원 그런 이 드라마나 영화 보면 그런 거 나오죠. 몇에 몇이요, 몇에 몇이요. 그럼 막 미친 듯이 주판을 튕기죠. 그게 아니에요. 이것도 물론 어떤 반복 숙달이 있긴 하지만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됩니다. 생각의 순서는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싶으니까 이 도구를 써야지, 이렇게 표현할 거니까 이 도구를 써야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주 중요한 거예요.
자, 포인트를 추가해 봅시다. 적당하게 중간점 한번 써보죠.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를 좀 쭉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붙어 있어야 되니까 이걸 좀 좁혀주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좀 이렇게 꺾어주고 싶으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뭐 적당하게 마음에 들게 해주고요. 이 끝이 납작한 게 싫었어요. 좀 굴려주고 싶었다고 해야 될까요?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점 킨 다음에 하는 게 점이 보여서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또다시 적당한 위치에 놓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 얘를 검버를 사용해서 좀 눌렀어요. 이렇게 눌러주고 좀 이 정도 해주고 적당하게 이렇게 해도 되고 높이를 맞춰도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해놓고 높이를 봅니다. 이 정도면 되겠군 했다면 뚜껑을 막아주죠. 솔리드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위치를 적당하게 변경을 해주죠. 정확하게 하고 싶었다면 계획을 처음부터 정확하게 세우셔야겠죠. 이렇게 가져다 놓겠습니다. 저는 의자인 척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가져다 놓기만 하지, 정말 의자를 만들고 싶었다면 연결되는 곳 다 어떻게 조립될 건지 그것도 구상을 하셔야겠죠. 미로하겠습니다. 저는 의자를 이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라는 걸 보여드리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떤 어디가 어떻게 조립되고 그런 걸 빼놓는 거죠. 사실 제가 가구 쪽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릅니다. 모르는데 아는 척 할 수는 없죠. 어떤 그 지식을 전달하는 입장에서 모르는 걸 안다고 하는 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아이고, 이 녀석을 적당하게 가져다 놓고 이 녀석도 적당하게 좀 누워야 되니까 그 전에 여기를 좀 맞추죠. 그리고 이 녀석의 차수를 바꿔줍니다. 왜? 차수 바꾸고 뭐 이렇게 편집해 주세요가 아니고 아까 전에 말했던 대로 얘를 여기서도 곡면으로 하고 싶으니까 차수를 바꾸는 겁니다. 요렇게 해주고 요렇게. 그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난 주얼리니까 이번 영상은 의자네 안 만들어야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만들어 보세요. 이게 쓰입니다. 주얼리를 하든 뭘 하든 할 때 다 쓰입니다. 다. 쓸 수 있는 도구는 저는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해요. 물론 여기 있는 것도 도구지만 제가 아는 각각의 그 예제들도 전 도구라고 뭐 어떤 방법, 도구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얘를 간격 띄우기 이렇게 solid, 예, 됐습니다. 얘가 좀 이게 너무 앞으로 붙었는데 싶으면 좀 당기면 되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네, 좀 날려줘야죠. 이제 이렇게 날려주고 여기도 적당하게. 저는 뭐 지금은 적당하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얘를 밀어. 이렇게 하면 여기랑 여기의 두께가 똑같겠죠? 빈 공간에 두께도 똑같고 이렇게 해주고 이 녀석을 돌출. 굳이 solid일 필요는 없죠. 대신 회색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냥 solid 하겠습니다. Solid에서 차집합 할 거예요. 자, 차집합 필요 없죠? 지우고, 네, 얘 필요 없으면 지우고, 이렇게 하시면 의자는 끝납니다. 물론 여기 딱딱 각진 게 싫으면 처음부터 뭐 좀 굴려서 시작할 수도 있겠죠. 저는 뭐 나중에 좀 굴려주긴 했지만, 얘가 굴려져 있으니까 얘도 좀 굴리고 싶었어요. 0.4 정도? 요렇게 여기도 뭐 아래만 하면 되지 뭐 라는 생각으로. 그 다음 요렇게 했습니다. 끝났네요. 의자. 이렇게 하고 그룹 찍고 미러하고 미러하면 식탁만 있으면 되겠죠. 그러면은 뭐 이제 집도 그리고 하면 되겠죠. 사실 뭐 단독주택을 하나 지어볼까 하고 했었는데 그건 너무 커져요. 일이 너무 커지고 어떤 뭐 단면 정도는 만들 수 있겠지만 제가 뭐 지붕에 대해서 아나요? 지붕을 어떻게 올리고 뭐 기둥은 어떻게 올라가야 되고 그걸 모르니까 도면을 본다고 해도 뭔 소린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떤 우리 뭐 저 분양 사무실 뭐 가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벽이 뭐 예를 들어서 꼭 이 간격 띄우기 한 것처럼 뭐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안쪽에 막 색깔 칠해져 있고 뭐 문이 막 대충 이렇게 돼 있고 그런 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벽만 할 수 있죠. 벽. 지붕은 안 되고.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외벽 두께가 다르고 뭐 내벽 두께가 다르고, 그게 이제 건축에 대해서 아는 분이, 만약에 제가 이제 뭐 영상을 대충 만들었어요. 그럼 건축에 대해서 아는 분이 그 영상을 보면 신경 쓰이죠. 아, 이게 왜 이렇게 얇게 했지? 막 그렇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식탁에 쓰는 의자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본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하나 소품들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간단한 것부터 해야죠. 뭐 이런 것들, 뭐 식탁 아니면 뭐 후추통 만들 거야 많죠. 좀 복잡해지는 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죠. 뭐 싱크대라든가 뭐 변기라든가 간단한 것부터, 가능하다면 간단한 것부터 한번 생각날 때마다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꼭 영상을 웬만하면 얘기가 없는 거, 이 목소리가 없는 걸 먼저 보시고, 그 다음 목소리 있는 걸 보고, 그 다음에 직접 그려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예전에도 물론 말씀을 드렸지만 음성이 없는 걸 보면서 좀 워밍업을 하길 바라는 거죠. 왜 저렇게 쓸까? 왜 저걸 쓰지? 왜 저렇게 하지? 그리고 뭘 누르는지 좀 집중해서 좀 더 보게 되겠죠. 말소리가 안 나오니까 어떤 돌출하면 됩니다 하면서 돌출을 누르지만 그전 영상에서는 그냥 말이 없으니까 막 누르는 거죠. 막 선 그리고 누르고 이렇게 마우스를 좀 뺑글뺑글 해가면서 강조는 하겠지만, 그걸 보고 나서 영상을 보고, 물론 그 다음 영상, 음성 나온 영상에서는 그전 영상과 좀 다른 걸 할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직접 그려보고, 꼭 그려보셔야 됩니다. 그냥 아, 저거 저렇게 그렸구나, 그렇게 끝내시면 안 돼요. 꼭 그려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다 끝났죠? 잔소리가 좀 길었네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시죠? 아실 거라 믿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꼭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